장자 내편 2. 제물론 5. 이호 이호라. 단모 득차한데 기소유의 생호인저. 비피 무아하고 비야 무소취하니 시역 근으나 이 부지 소위사라. 야규 진제나 이특 부득 기진이라. 가행 이신이나 이불경 기형하니 유정이 무형이라. 백해 구규 육장이 해이 존언한데 오수여 위친가? 역의 열지호와 기유 사언가? 여시 계유 위신 첩호와 기신첩 부족이 상치호와 기체 상위 군신호와 기유 진군 존언이라. 여구득 기정 여부득은 무익 손호 기진이라. 그만두고 그만둘지라. 아침 저녁으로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아마 자연에서 연유하여 생기는 것이리라. 그것이 아니면 내가 없고 내가 아니면 도를 취할 주체가 없으니 이는 그것과 내가 서로 가까운데도 그렇게 하도록 하는 것에 대해 알지 못한다. 참된 주재자가 있는 듯 하지만 다만 그 조짐을 파악하지 못한다. 작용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믿지만 그 형상은 보이지 않으니 정황은 있지만 형체가 없다. 인체에는 100개의 뼈, 9개의 구멍, 6개의 장기가 갖추어져 존재하는데 나는 어느 것과 가까운가? 그대는 그것들을 모두 좋아하는가? 아니면 그 중에 편애하는 것이 있는가? 이와 같다면 나머지는 모두 종이 되는 것인가? 그 종들은 서로 다스릴 수 없는 것인가? 아니면 번갈아가며 서로 주인이 되고 종이 되는 것인가? 아마도 거기에는 참된 주재자가 있을 것이다. 그 실정을 파악하느냐 하지 못하느냐를 구하는 것은 참된 주재자에게 보탬이나 손상됨이 없다. 제물론 6. 일수 기 성형하면 불망 이 대진이라. 여물 상인 상미에 기 행진 여치하여 이 막지 능지하니 불역 비호와.
종신여격이라도 이 불견 기 성공하고 나련 피역에 이 부지 기 소귀하니 가불 애야아. 인이지 불사나 해익이리요. 기 형화면 기 시며 지연이니 가불이 대애호화. 인지생야는 고 약시 망호와. 기야 동망하고 이인여규 불망자호와. 한번 그 이루어진 형체를 받게 되면 타고난 것을 잃지 않고 생명이 다하기를 기다린다. 상대와 서로 거스르거나 서로 따르면서 다해가는 것이 치달리는 것 같이 빨라 그것을 막을 수가 없으니 또한 슬프지 않은가. 평생토록 고생하여도 그 성공을 보지 못하고 고달프게 일에 지치면서 그 귀결되는 바를 모르니 참으로 가엾지 않은가. 남들이 죽지 않았다고 말하더라도 무슨 이익이 되겠는가. 그 형체가 변화하면서 그 마음도 또한 이와 함께 변해가니 큰 슬픔이라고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사람의 삶이란 본디 이와 같이 어리석인 것일까? 아니면 나 혼자만 어리석고 남들은 또한 어리석지 않은 이들이 있는가?